오케이.
이거 히든 나오면 이제 절해야 된다.
아, 진짜 파란색 나올 것 같은데. 아니야, 내가 제 히든 한번 띄운 적 있어, 어제. 아.
아, 딱 한 번만. 오.
오케이. 아.
야, 18개 썼어.
내나.
클레어, 염색하기, 랜덤, 테라주에, 빡!
어, 미친!
딱 한 번에.
내가 박스 깨고 있었어, 박스.
저건 따겠다, 클리브인데?
응, 클리브 따면 되겠다.
아, 도망갔다. 아, 미친. 달려가고 레퀴엠하고, 씨. 야, 이씨. 설마 했는데.
미친, 진짜. 뚫어져 죽겠네.
아, 타이밍 안 맞았다.
연기가 되게 아름다우시네요.
그럼요.
<laughs> 되게 불안불안하게 한다, 니들.
빛나게 3천 들어왔어.
와,
아니, 이거 맞았잖아, 평타를. 아, 나 진짜. 아, 똑해 진짜.
빠져야 돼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 못 살려, 저거. 괜히 측면에 들어오는 거. 된다니까.
그의 help.
산다, 산다.
다운 시켜드릴게요. 빠질 수 있어요?
네.
아이씨.
빠지자. 선에서 빠지자. 버릴 건 버리자.
되게 그 바이든가 보이든가 하는
캐럴이었으면 살았을
이게
야, 무슨 재난 영화 찍는데 제이?
이제 공발 맞나?
아, 미친, 뒤진 줄 알았네.
안 찍는데?
서로 못 맞추는데.
야, 우리 이글 보자, 이글. 이글 계좌.
아, 빗나갔다.
아. <laughs> 내 눈.
서로 미친.
안 돼! 틱틱틱틱틱틱.
짜리짜리짜리. 이게 캐릭이지. 와, 먹던 걸 뺏어 먹는다고? 뭐요? <laughs> 지금 되면 이제 당당해져도 된다. 와, 이 사거리 많이 먹던 걸 뺐냐? 이미 반을 날아가고 있는 건데, 와.
아무도 안 와. 그럼 이경준.
밥 먹고 있어.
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질밥 질밥.
질밥.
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너 지금 맛 없는 거 보고 맛있게 하라고 한 거냐?
<laughs> 끝나고 밥 다 먹고 뒤로 나와라.
마사님 누구냐?
아, 군인 아저씨 냄새 나요.
대상 누구냐?
슝, 넌 뒤졌다.
오케이 오케이. 야, 그런 투지 좋아. 그런 투지 좋아.
슝한 대가를 쳐야지 일로 와봐.
죽겠는데?
팽형이 처한다. 팽형이 처한다.
얘들아 안돼.
안돼 안돼 안돼.
안돼.
팽형이 처한다.
팽형이 처한다.
개 아깝네. 근데 엘리 피일인데.
데쳐 먹어 두릅 두릅 두릅.
좀.
와, 미쳤다. 너 그거 너가 생각한 드립 아니지? 너무 신선한데? 너무 참신한데? 이거 거의 그냥 미쳤는데, 천재인데.
<laughs> 두릅 데쳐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.
아, 두릅을 그지, 두릅에 데쳐 먹어가지고
찍어 먹으면 밥도둑이지.
데쳐 먹어. 아, 데쳐 먹어. 두릅 두릅 두릅. 아.
한 박자 늦었어.
님들이 이제 블랙핑크 노래 들을 때마다 이거 계속 생각난다. 데쳐 먹어 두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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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.
야, 너는 루시만 원큐 내고 가도 야 할 거 다 했겠다 야.
저 금강새 못 맞추는 거 알잖아.
모르는데? 루시 공 빠져.
아, 뭐. 아, 진짜.
나 모르는데.
저 금강새 잘 못 맞춰.
야, 쟤 금강새 존나 못 맞춰.
싸그리 몽땅 밀어버려요.
가시 비, 아, 가시 비, 아.
아, 미아 궁이 남아있지 않아?
난 더킹이 남아있어.
난 잠무.
인간 고양이 소리 내지 마.
그래서 괜찮을까?
상대 시드니 루이 시드니랑 토마스 있다.
아, 에반데. 일단 해봐야지.
기대해.
그지?
시드니, 토마스, 루이스 이런 것 중에 하나 꼭.
그러니까 꼭 있을 것 같아. 캐럴이나 아니면.
그러면은
나는 약간 토마스 있을, 루이스 있을 것 같다. 루이스.
캐럴 씨발 시드니.
루이스.
아니 미친 씨.
개더럽다.
루이스 캐럴 시드니야.
아니 저게 조합이야?
이게 된단 말이야?
아, 우리 4대 5다 쓰고.
이게 저 궁 안 쓸게요 일단은.
먹던 걸 뺏어.
아니 세 명 땄으면 되잖아요.
너 먹어. 고마워.
아니 먹던 걸 먹네.
아니 아니 사방.
먹던 걸.
아니 쟤 먹던 거 자꾸 주워 먹는다니까?
ASMR 마냥.
먹는 애도 아니고.